명가입니다. 오늘 10월 14일 토요일이고요. 오전 11시 10분입니다. 저는 지금 여행 중이기 때문에 아이들 깨기 전에 잠깐 쇼츠 영상 남겨드리겠습니다. 지금 야간 차트인데요. 저희는 330.50 라인에서 차월물 롱 포지션을 청산을 하였고요. 풋옵션 같이 그 헤지로 들고 온 풋옵션만 남겨 놓았고요. 풋옵션도 금요일장 갭다운 크게 나왔을 때 청산을 하고 롱으로 살짝 단타하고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마감 전에 뭔가 포지션을 갖고 있는 분들은 풋옵션을 꼭 헤지하라고 그렇게 말하고 자, 저번 주 장을 마감했어요. 자, 330.50 라인은 331 고가 대비 0.5포인트, 선물 지수 0.5포인트 내로 청산을 하는, 대응을 하는 가장 최고점에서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최고점 라인에서 대응을 한 자리가 되겠고요. 우리 교육생들한테도 금요일장, 목요일장 끝날 때죠. 목요일장 본월물도 했다가 차월물도 준비했다가 차월물 롱 포지션에 한 절반 청산, 그리고 풋옵션 헤지, 다각적인 다방면으로 대응한 위클리 본월물 만기 날이었죠. 목요일 날. 그리고 차월물 봅니다. 차월물 롱 포지션 보유하신 분은 풋 헤지해라. 위클리 옵션에 풋옵션 외인이 사들이는 것을 경계해야 된다라는 뜻이고요. 차월물 절반 차익 실현하고 그래서 롱과 숏을 반반씩 들고 가는 그런 상황. 자, 그리고 이제 행사 되었으니까 다들 재밌게 했죠. 장호님도 정신없는 하루였다. 재미난 경험이었고, 자, 이번에 행사되니까, 행사는 처음이니까 어떻게 끝나는 거냐. 1.42에 마감했는데 1.42, 3시 20분에 1.42에 끝난 가격은 그것은 의미가 없어요. 3시 30분 이후에 코스피 200의 그 가격이 중요한 겁니다. 그 가격에 맞춰서 계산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1.35라는 가격이 나오죠. 우리가 행사된 가격. 자, 야간장에 CPI 나올 때, 자, 콜 청산하고 풋은 남겨놓으라. 풋은 남겨놔라. 그래서 330.50 나오죠. 330.50 라인에서 우리 대응한다.
자, 그런 뜻이고요. 자, 정부님, 단기 조정. 자, 여기까지 보고요. 자, 정부님도 CPI 발표 전까지는 콜을 유지하고 계셨어요. 유지하고 있었다가 자, 콜은 청산하고 풋만 남겨놨습니다. 풋만 남겨놔고 한 10시경쯤에 10시 24분에 풋은 갖고 넘어가도 될까요? 아, 갖고 넘어가세요. 오히려 야간장보다 본장이, 금요일장 본장이 풋옵션 시세가 더 나왔죠. 그거예요. 정부님 야간장에 자주 청산하시는데 상승 중인 옵션은 야간장 청산하는 것보다 본장까지 보시면 더 좋아요. 얼마 전에도 본장 좋았다고 해서 야간장 좋았다고 익절하셨는데 그 연휴 끝나고는 더 큰 콜옵션 수익이 있었죠. 자, 이렇게 해서 이런 내용들도 제가 가끔 커뮤니티에 올려놓곤 합니다. 물론 이제 시간은 조금 지난 상태죠. 근데 이렇게도 우리는 대응하고 있다. 시장을 바라보고 있다. 여러분들 이런 대응을 배우셔야 돼요. 대응을. 권리 행사도 해보셔야 되고. <clears throat> 자, 이번 조정이 어디쯤에서 마무리될 것이냐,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고요. 저는 뭐 한 이틀 정도 금요일 포함해서 금요일, 월요일 이틀 정도 조정을 예상을 해보겠는데, 그보다 좀 과하게 내려올 경우에는 바로 뭐 전 저점까지 다시 한번 테스트할 수 있는 그런 것까지 열어놓아야 되겠습니다. 자, 시장에 맞춰서 대응을 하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금요일장은 자, 풋콜, 풋 청산, 콜 청산 한 이후에 시장이 굉장히 흐름이 재미없었어요. 오전 말고는 빨리 빠져나와야죠. 그런 날 변동성 죽어나갈 때 다 벌어놨던 거 다 죽어나갑니다. 우리 12시에 끝냈어요. 12시에 끝냈어요. 롱포지션 청산하고 풋을 해지하고 무포로 넘어가도 좋다. 자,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자, 횡보장 변동성 없는 장을 이해하지 못하면 열심히 벌었던 거 다 까먹습니다. 이 횡보장이 나올 것이라고 아침에 얘기를 합니다. 횡보장과 강세장의 기준이 명확해요, 여러분. 그거 모르면 맨날, 맨날 당해요.
그리고 파생 만기주에 굉장히 변동성이 크고 재밌었던 콜이든 풋이든 뭐 수백 프로씩 나왔던 그런 재밌는 장이 사라지고 지금은 간신히 30에서 50% 나올까 말까 한 장세가 만들어지고 있는데 빨리 잊으시고 새 월물에 적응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주말 즐겁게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